제4원리, 우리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각 개인은 영적으로 거듭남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지 않는 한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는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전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 수 없으며 성경은 지루하고 재미없는 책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초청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뜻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는 것이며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이 원하신 사람이 되도록 그리스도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지적으로 동의한다든가 영적인 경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의지의 행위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두 종류의 사람을 나타내고 있는 두 그림을 그려봅시다. 이 두 그림 가운데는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중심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내가 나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내 인생의 왕좌에 나 자신이 앉아 있으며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밖에 계십니다. 모든 일을 나 자신이 주관함으로 자주 좌절과 혼란에 빠집니다. 두 번째 그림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 계시며 나는 내 인생의 왕좌에서 내려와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맡겼습니다. 모든 일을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각 사람은 모두 이 두 그림 중에 하나에 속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어느 그림이 당신의 삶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까? 둘째, 또 당신은 어느 그림에 속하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만일 당신이 그리스도를 당신 삶의 중심에 모시기를 원하신다면 당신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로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중심에 들어오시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입으로 하는 말보다는 중심의 태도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가 당신의 마음에 드십니까? 그러면 바로 지금 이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 약속하신 대로 당신 안에 들어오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한 것에 여러분 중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영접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소개해 왔습니다. 이제 기도로 그와 이야기합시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영접 기도문을 그대로 반복하겠습니다. 만약 이 기도가 그리스도를 향한 당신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다면 바로 지금 당신의 앞에 당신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마음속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단지 입으로만 기도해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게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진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실 수 없는 단 한 가지 일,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를 당신 안에 초청하는 기도를 할 때 그는 그가 약속하신 대로 당신 안에 들어오신다는 단순히 믿으십시오. 그는 당신이 믿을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제가 다 기도문을 한마디씩 해나갈 때 당신의 마음 중심으로 간 따라서 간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합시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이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일 당신이 이 기도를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여 그리스도를 당신 안에 들어오시도록 초청하였다면 그는 지금 당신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는 성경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믿음으로 요청했고 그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신뢰한다면 지금 그는 여러분의 마음과 생활 속에 들어와 계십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서두에 인생의 참 만족과 행복에 대해 질문을 던졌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예수님을 여러분 모두 다 개인적으로 영접하시고 알아가셔서 여러분 인생도 참된 만족과 행복이 있는 그런 삶으로 다들 살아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